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영화! 예수 그리스도. 영화! 예수 그리스도. 영화! 예수 그리스도. 영화! 예수 그리스도하렐루야할모차 요카네 신뢰으나 네다치이카 내스라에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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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생수의 강이 터져 나 가바마 미나 나도 나도 다 생수의 근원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만자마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에리페 참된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아에게만 자마 아고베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자의수 영혼육에. 너무 끼이리사 나의 미네메존나 생수를 주십니다. 게만자마요 야가 말하고 잉 참된 생수를 주십니다. 에로 라레로 만니리은레리 예수. 영원의 생수를 주십니다. 아만자게 미네메존나 예수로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잉요 되고 구하고 첫 번째로 예수구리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무인호 국기리자 예수. 히브리서 에비아고니까우두개한 3장 1절에 아 그라고 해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 기피할 자여요아케 무스바, 미트마자 마을보세아 6장 3절에 업기리, 소노, 치라바 눈에 보이는 생수도 주시고 아마스가르는게뭐바가 모빌리, 영혼의 생수도 주십니다 나의 모이로프나 아마즈, 고모요 저는 아프리카를 몰랐습니다 나리스만이 아프리카 우간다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네시아우가 나가 시지 마니 그런데 갑자기 나이가 묻지 하고 나니 에서 순종했습니다. 가리자예수아마가자 주에서 많은 돈이 보내 왔습니다. 웬나로자로브가리알지 못하는 사람이 돈을 보내 왔습니다. 가카날리디아오무투괜사테게라지아난신디라지라레타마즈예수 이곳에 우물 팔하고 돈을 보내 주신 것입니다. 카스테모자마게로 <laughs> 에라 <laughs> 아간자마게로여러분 예수님을 아신시 바랍니다. 만에리두 <laughs> 번째로 요 <laughs> 오직 예수님만 살아 가십시오. <사랑하십시오>. 와요리자가 <laughs> 예수나 <예수님만> 부자에불아뭐에예수님 사랑하면 노 <laughs> 불을 축복을 주십니다. 에밀레베 전나무가 엔나퀘우녀 목소구자제물 예수님을 사랑하면 목기리사 예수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예미레 메레토라하안지 마십시오. 토야가라 안가안지 마십시오. 토야가센 예수님보다 이스당은 사랑가지 마십시오. 예수 가바베자미나 예수님을 먼저 사랑하면 보야가 예수 도 주십니다. 제자센 건강도 주십니다. 제조 자녀가 잘되게 됩니다제 천대까지 보게 됩니다. 바와사로두

병을 치료 해주십니다. 짤리고 구계래비오구루 귀신을 쫓아주십니다. 어찌고 구하고 구치 영원한 생수를 주십니다. 에미러자 여러분 육체수유 육체 물만 마시지 말고 대화력 극만 마시 아무 일 아가 과호인차 영혼의 생수를 마시세요그 과세의 네. 수 영혼의 생수는 기쁨입니다. 구이태의 소로 아래로 영혼의 생수는 평강입니다. 에미메러메나바 <laughs> 영혼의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 a w Okay, okay, okay. So, what do you want in cars? Hallelujah. Yes,

ogwaddyo ogwakona obuteeke mu kifuba ozibiriza amaasogge ogenda kwatura ebigambo ino buez amaasogo ogambe nti ai yesu olunaku lwolwaleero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늘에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며 정말 나도 기둥이 되며 하나님을 나타날수 있도록 도우 주시옵소서